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비바브놀 시카투스 카밍 앰플입니다. 안에 내용물은 이렇게 생겼고요. 저는 민감성 지성피부 20대 여자입니다. 피부가 아주 예민해서 순한 제품으로만 사용하고 있는데요. 또 지성 피부라서 평소에 유분기가 많은 것보다는 수분기를 채워주는 제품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우선 사용하기에 앞서 이 앰플에는 병풀과 선인장 추출물이 들어있다고 해서 피부에 믿고 사용할 수 있었어요. 저는 세안 후 많은 제품을 바르지 않아요. 요즘 같은 날에는 스킨으로 피부결을 정리하고 이 앰플을 발라주고 있습니다. 요즘 같은 날에는 이 앰플로도 충분하더라고요. 여기에 들어가 있는 성분은 병풀, 선인장, 티트리, 판테놀입니다. 총평을 말씀해드리자면 트러블 진정은 좀 더 사용해봐야 알 것 같고 화장품 자체가 순하고 유수분 밸런스를 잘 잡아줘서 계속 사용할 것 같은 제품입니다. 또 어떤 앰플은 바르면 피부에 겉도는 느낌을 받는데 이 앰플은 속 수분까지 잘 잡아주는 제품이었어요. 그래서 저는 되게 만족하면서 사용할 수 있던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.